네. 2주에 한 번 두 명의 뷰티 전문가가 두 개의 최애 신상템을 뽑는 더블유더블뉴 2회로 돌아왔습니다. 천재 이승국입니다.
뷰티 멍청이 이승국.
잘 계셨죠?
일단 저희 코너 제일 짧게 설명하자면 이런 거예요.
뷰티 전문가와 함께 죄송해요. 뷰티 전문가와 함께 가장 핫한 신상들을 만난다. W와 함께라면 뷰티 쇼핑 고민 제로.
제로.
신상 지옥에서 당신을 구원해줄 구원자 더블유더블뉴.
한 달에 19,900원.
잭필드 3종 세트.
잭필드. 아, 너무 웃겨.
이 영상으로 인해서 우리 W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드도 있고 막 링크 있을 테니까 1회 보고 오시길 추천드리고요.
저희가 주제에 맞춰서 W 뷰티 팀이 신상품, 뷰티 신상품들을 막 공부해요. 찾아서 10개 텐템으로 정리합니다. 그 10개 리스트를 보면서 여기 계신 두 분 뷰티 전문가께서 취향에 맞춰서 리뷰를 거친 후에 최애 신상품을 하나씩 선택하시게 되는,
이상형 월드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두 분 텐템에 어떤 아이템이 들어가 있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로 오늘 오셨고요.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으로 리뷰 진행해 주실 겁니다.
자, 그럼 2회를 맞이해서 오늘의 주제, 쿠션. 오후 2시에 발랐는데 아침에 메이크업 끝낸 직후로 나의 피부를 돌아가게 해주는 쿠션. 뽀송뽀송한 그대로 만지고 싶은 피부로 만들어주는 바로 그 쿠션. 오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회에 이어서 오늘도 뷰티 전문인 두 분,
박태윤 실장님 그리고 이영 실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텐템 쿠션입니다.
이거 만만치 않은 아이템이야.
아, 짱.
다 거기서 거기거든.
<laughs>
오늘의 텐템 하나하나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 2개.
클리오의 킬 커버 광채 쿠션, 그리고 클레드뽀 보떼 Radiant Cream to Powder 파운데이션. 아, 이 이름이 이렇게 어려워요, 브랜드들이. 저 이거 태어나서 처음 직접 해봐요.
그 오크.
오크.
정말 코 살아난 것 봐라.
커버도 되는데 광도 나네.
아니 근데 왜 다 쿠션을 두드려만 바르는 거야?
저는 이렇게 쓸어서 이걸 보는 거예요, 약간.
그치? 그리고 좀 부족하면 두들기잖아.
그래, 그렇죠. 제가 선생님한테 그렇게 배워서 그래요.
두들기. 그러니까 무조건
저희는 두들기지 않잖아요.
사제지간 훈훈하네요.
아,
클레 드뽀 보떼 어떻게 여는 거예요, 얘는? 아 이렇게.
되게 특이해요 이거.
왜 촉촉한 거야?
근데 매트하게 마무리 되잖아.
그러니까 왜 이러는 거예요? 와우.
얘는 좀 더 스펀지 같고 얘는 뭐랄까 치즈를 바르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클리오가 32,000원이고요. 클레드뽀 보떼가 125,000원대.
거의 4배 가까이 차이가 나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텐템 중에는 지금 클레드뽀 보떼가 제일 비싼 아이템이에요.
오늘 오후 2시 기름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수정해야 되는데 둘 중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면?
나는 클레드뽀. 처음에는 되게 크리미하게 싹 발리는데 얘가 퍼지면서 싹 고정이 돼. 근데 그게 되게 얇아. 정말 자연스러워. 이건 진짜 너무 내 피부 같아.
그렇다.
아, 자연.
반면 커버할 게 많으신 분들 이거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선생님의 둘 중에 하나 초이스는?
제가 좀 잡티가 좀 많은 편이에요. 이렇게 약간 주근깨도 있고, 그래서 근데
네네. <laughs> 또 고민의 시간.
둘이 너무 너무 다르다.
딱 개인 취향으로 하나만 고른다면?
진하지 않는 메이크업 하는 사람으로서.
네. 아, 알겠습니다. 1라운드 클레드뽀 보떼 승리.
자, 2라운드.
어? 이거 되게 유명한 거 아니에요? 이게 에스티로더 아니에요?
하나 에스라드.
그쵸? 에스티로더 Double Wear Hydra Infused 쿠션 메이크업. 이름 좀만 짧게 해주세요.
내가 이것 때문에 쿠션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어. 아예 개무시하던 사람이야.
아, 진짜로요.
진짜요? 근데 생각이 바뀐 이유는?
기대돼.
이거를 한번 딱 해보고 얹어보고 난 다음에 너무 좋은 파운데이션스럽게 되는 거야, 이게.
보자.
아, 전 계속 이걸 보게 되는데 이게 약간 기타 칠 때 이거 하는 거 이거 있잖아요.
근데 왜 이거만 보내? <laughs>
그 느낌이에요.
역시 역시 딱 좋아, 딱, 딱.
벌써 취향 저격 당하신 느낌인데요?
뭐,
이거 봐봐. 내 오돌도돌한 이걸 없애버리네. 뭐지?
피부가 깨끗해 보이잖아.
아, 커버력이 그만큼 좋다는 거예요, 얘는?
커버력도 좋아.
커버력도 좋고, 와, 이거 진짜 좋다.
오.
좋다니까.
이런 게 그럼 특별히 또 잘 어울릴 만한 분들은 누굴까요?
다 잘 어울려요.
아, 기본으로 다 무난하게?
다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럼 또 이제 어려워지는데요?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면?
아, 진짜, 아, 진짜.
근데 선택을 에스티로더.
에스티로더, 에스티로더. 이유는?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고 피부가 그냥 균일하게 보인다는 점. 그게 단 것 같아.
네가 정확히 짚었어. 얘는 너무 사용감 좋은데 살짝 커버력이 아쉬워.
좋아. 너무 좋아.
선생님도 그럼 같은 의견이신가요?
그대로 돼요.
네.
예.
이렇게 한 번에 또 바뀌었습니다.
3라운드. 이것도 네모난 모양이에요.
나스.
나스.
나스의 Natural Radiant Longwear 쿠션 파운데이션.
저거 좋아하는 사람 많더라야.
내가 사랑하는 나스.
거의 나오는 것마다 다 사랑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스가 진짜 좋아요.
되게 따끈하네 이것도.
뜨끈하다.
그러니까 물진 느낌이 아니고 얇게 골고루 쫙 퍼지는 맛이 있어. 그러면서도 커버가 딱 돼.
얇게 퍼지는 게. 네.
저는 지금 나스를 쓰고 있어요.
아, 이렇게 또 취향 확 나오네요.
이것도 되게 파운데이션스럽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착 따끈한 느낌.
착 달라붙죠? 매력이야 이게. 이거 봐. 뭔가 이쪽은 착 리프팅이 돼 보이죠?
그러네요. 우와. 오, 그러네요.
얼굴이 딱 확실히 달라요.
네.
이게 왜 그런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파우치에 나스를.
오, 진짜 신기하다.
사실 안 좋아요 이거.
아, 안 좋아.
취향 저격 강하게 당한 에스티로더와 나스. 선생님의 선택은 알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선택하는 건 나스입니다.
나의 파우치 안에 있는 나스.
나스.
나는 에스테로더. 나스는 나한테는 좀 너무 커버가 세.
아, 커버력이 너무 세다. 그거 중요해. 왜냐면 제 개인 취향이니까요.
네.
오늘은 1회랑 다르게 초반부터 좀 갈렸어요.
네.
3라운드.
TF. 이게 톰포드라는 거죠. 솔레이 글로우 쿠션.
두둥둥. 저 이거 처음 써봐요. 나 지금 너무 기대돼.
이거 되게 근데 글로시해.
얘기하지 말자. <laughs> 나도 좀 써볼게.
<laughs> 스포일러 당했어.
스포일러 나왔어.
좋아.
진짜 글로시하구나. 쉽게 얘기했어.
어머, 광난다.
와.
아까랑 확 다르냐?
어때요? 톰포드 처음 써보셨는데.
커버를 해야 하고? 너무 좋네요.
좋지.
와. 근데 얘 되게 신기하다. 두들기면 커버력이 되고 쓸면 쓸려.
얇아지지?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지?
오일기가 많아서 옆으로 쓰면 싹 닦이면서 발리고 두들기면 약간 두껍게 탁 올라가.
올기가 뭐예요? 오일.
오일기.
아, 오일.
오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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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기.
오일기.
올갱이.
근데 이게 겨울용이 아니라 번들번들한데도 여름용이야. 태닝 돼가지고 반짝반짝한 피부 있잖아.
오, 아주 좋은. 너무 솔깃하다.
네네.
제일 어두운 색을 가지고 글로시하게 했더니 너무 피부가 쫀쫀해 보이고 완전 맛있어 보이는 거야.
맛있어 보이는 정도까지?
근데 승국님한테 진짜 좋은 쿠션이야 이거.
네. 아, 이게요?
정말.
오히려.
그럼 나스와 톰포드, 에스티로더와 톰포드.
선택은?
잠깐만요. 이거 진짜 선택 못할 것 같아요.
보니까 저 이영 선생님 처음 만난 거에 마음 뺏기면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설레요. 왜 떨리지?
앞으로 살짝 태닝을 할 계획이거든요. 그러면 나 이거 쓸 거야.
개인 계획에 맞춰서 톰포드 고르셨고요.
너 태닝한 피부가 매트하면 얼굴 테라코타 같은 거 알지? 어.
짝짝 갈라지고.
황토 같아.
선생님은?
저도 톰포드.
이렇게 파우치 속에 나스를 밀어내고 톰포드가 선택됐어요.
아니, 밀어내는 건 아니에요.
네. 아, 그죠. 아, 그러면, 개인 취향?
<laughs> 왜 몰아가세요? 나의 사랑,
밀어내는 건
아, 개인 취향.
너의 사랑, 나스인데.
아니고,
<laughs> 마음이 동하였다. 아모레퍼시픽 제품 나왔습니다. Moisture Bound Luminous 쿠션 컴팩트.
쿠션의 베이직이 나왔다.
그죠.
아, 쿠션의 베이직.
예. 쿠션의 표본.
이게 안 좋으면 안 돼.
아, 진짜요? 여기가 표본으로 불리는 곳이에요?
그냥 찍어서 올리세요.
어머, 좋다, 얘.
이렇게.
아, 그냥 이렇게 툭툭.
이렇게요. 네.
좋아, 좋아.
이렇게. 커버력이 되게 세졌다.
그러네요. 아까 빨갰던 게 조금만 해도 바로 없어지네요.
그죠?
이것만 해도.
홈쇼핑 아니고요?
<laughs>
<laughs> 선생님 이거 봐봐요, 나.
딱 물광이네, 그치?
물광에 커버.
여기 봐봐, 계란이야.
계란스.
이름값 하는 아모레퍼시픽. 그리고 이전에 또 대통합을 이뤘던 톰포드 있어요.
둘 중에 하나만 남겨야 된다면 뭐 하시고 싶어요?
솔직히 얘는 너무 금메달이다. 그냥 모든 부분을 다 충족해.
어떡하지?
나는 이거 할래.
잠깐만 따라하는 것 같은데 이게 좀.
<laughs> 오케이, 이 다음부터 다시 선생님 먼저 하시게 할게요.
저 먼저
그래, 너
오케이, 그렇게,
물어봤죠.
먼저
오케이.
아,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이야기해라.
왜냐면 이 포인트가 오늘 오후 2시 수정이잖아요.
네.
근데 수정하기에는 아모레퍼시픽이 좀 더 내가 수정했을 때 수정이 되지 않나.
수정의 효과가 확실히 눈에 보이는 아모레퍼시픽인 이유가 있다.
네네네. 네.
하겠습니다.
있다. 쿠션 왜 재밌는 거예요?
<laughs> 오, 헤라.
이번에는 겉에 표면이 신기한 게 하나 있는데?
헤어.
와우, 헤라 블랙 쿠션.
헤라.
아, 제 취향이다. 이름 짧다. 되게 편하네요. 블랙 쿠션. 아, 리미티드 에디션에 들어가 있는 패키지래요.
오케이. 아니, 어떤 아, 왜 하필 아모레퍼시픽과 헤라가 없어?
오. 이것이 또 랜덤의 매력이니까요. 아, 네네.
이것도 좋긴 하다.
아, 다 좋아. <laughs> 바를 때마다 다 좋아요.
착착 먹어불구만. 이게 핏감이 되게 좋아.
발랐을 때 이 쿠션의 결이 안 생겨요, 아예.
그니까 어쩜 너는 나랑 느낀 점이 똑같니?
네. 모르겠어요, 저도. 괜히 조작했어요, 진짜.
사제지간이다.
아, 근데 그러니까 결국은 느끼는 게 다 똑같은 거예요.
사제지간이다.
아니요, 태식이랑 나랑 맨날 달라서 싸운단 말이야.
알아요.
아, 그래.
그거 너무 유명해요.
얘는 약간 영양감이 많아.
그렇죠.
영양감.
영양감.
네.
그래서 되게 피부가 부티나 보이고 스킨케어 받은 것 같은데 얘는 너무 담백해.
Nourish.
뭔지 알지?
맞아요.
말끔해.
맞아.
그게 좋아.
이 안에도 또 다른 세계가 있네요. 자, 그러면 코딱지만한 다름이긴 하지만 개인 취향 뭡니까?
네. 저는 동시에 할까?
동시에.
오후 2시 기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둘 중 하나만 꺼낸다면 무엇을 꺼내시겠습니까?
하나, 둘, 셋! 와우! 와우!
내가 지금 재밌어요. <laughs> 아, 너무 쓰고 싶어, 나도 지금. 아프지 뭐.
<laughs>
<laughs> 뭐 쓰라리지 뭐, 얼굴.
거의 끝났어요. 거의 끝났어요 지금.
오, VDL 엑스퍼트 퍼펙트 핏 쿠션.
오, 케이스가 좀 오몽 렌즈 스타일.
많이 바르실 것 같은데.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왜 이렇게 많이 바르는 거 아니에요? 살짝 바르는 거야?
이것도 되게 사용하면 기본에 충실한 느낌?
아, 이것도 결정리가 진짜 잘 되네요.
그러네. 매끈한 맛이 있네.
네. 이제 좀 알아가시는 것 같은데?
이런데 좀 뾰루지 있잖아.
네.
여기는 두드려.
아, 이거를 두드려서 계속 쌓는다는 말씀이시구나. 톡톡톡톡 하면?
그죠?
이것이 메이크업이구나.
그렇다면 레슨을 끝내고 선택의 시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VDL과 헤라 두 개가 있습니다.
잠깐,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오후 2시에는 얘가 더 맞아. 오후 2시나 3시는 자칫 수정 화장 잘못하면 피부가 되게 추접해지거든. 뭔지 알지?
그니까.
처음부터 다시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럴 때는 약간 요런 타입으로 좀 눌러주는 게 좋아.
아, 이거 아까 선택했는데. 그치.
욕심 버려야 돼.
중요한 팁을 주신 것 같아요. 수정할 때는 욕심을 버려야 돼.
저도 헤라요.
네. 헤라로
아, 이렇게 또 대통합 한 번 더 이어집니다. 오늘의 주제 오후 2시 유전이 수정하기 딱 좋은 쿠션 선택하고 있는데요.
폭발하는 시간. 이게 뭐지?
확 쓸리구만.
헉슬리. 오, 바로 보고 하시네요. Secret of Sahara. 오. 그렇지. 약간 사하라 느낌이 있네요.
이게 그러니까 선인장에서 오는 그런 추출물로 메인 컨셉이에요.
약간 알로에 향이란,
벌써 기분이 딱 좋다.
바탕을 깨끗이 해놓고 색조를 예쁘게 그 위에 올리고 싶은 사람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
네.
저 같은 경우는 메이크업을 어차피 베이스밖에 안 하니까 조금 나한테는 강하다.
저도.
목적이 좀 다르네요, 확실히. 그럼.
네, 그쵸.
틀림이 아니라 다름입니다.
수정은 진짜 잘 될 것 같아.
메이크업은 강하게 두껍게 하는 거다 하시는 분들은 수정할 때 헉슬리 하시는 게.
하지만 두 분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제 생각에 두 분 피부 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공식적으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2시 헉슬리와 헤라 중 어떤 것을 꺼내시겠습니까?
헤라.
헤라.
헤라. 아우, 헤라의 독주 체제 이어나가고 있어요.
취향이 갈릴지 아니 계속 이어질지 마지막 라운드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이에요?
네.
왜 아쉬운 거예요, 이거? <laughs> 왜 쿠션 아쉽죠?
난 처음에 쿠션 하자고 했을 때 다 똑같을 텐데 또 다르네.
엄청난 발견. 헤라 이게 왜 아까 없던 게 왜 여기 해냈다.
마술사.
마술 해냈어요. 이거 되게 유명한 거 아니에요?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워 패브릭 컨실러 밤 쿠션.
이거 언제 나온 거니?
오, 나온 지 얼마 안 됐네요, 이것도.
이거 쿠션 아니네.
어?
그거네.
밤이네.
이거 어떻게 열어요? 아, 그냥 손톱으로 여는 거구나. 아, 버튼 어디 있는 줄 알고.
<gasps>
만족감의 신음이.
알마니 특유의 텍스처가 있거든. 뽀송하게 발리는데 이렇게 해서 보면은 광나지 않니?
바르고 손으로 한 번만 만져보세요.
왜, 이게 뭐, 이게 뭐. 아니, 앞에 걸 안 만져봐.
아니, 그렇게 지우지 말고 이렇게 만져보라고.
아, 그래, 눈 떼지 말고.
내 피부를 한번 이렇게 감싸서 만져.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아, 나 진짜 말 안 통하네.
아니, 내 피부라 그러는 거야.
아니.
<laughs>
이렇게 만져보라고? 어때요? 너무 좋다 이거. 어때요? 미쳤다.
그냥 내 피부 만지는 느낌인데?
그쵸.
네. 아, 그거구나. 그거네.
그거, 이거 지금 내 피부 아니고?
왜냐면 이걸 발랐는데.
그죠?
이런 타입이 너 모공 잘 끼는 거 알지?
아예 모공에 다 껴버려.
그래서 나는 이런 타입 원래 꺼들도도 안 보거든. 근데 이거 대박이다, 야.
아, 앞에 것도 한 번씩 다 만져볼 걸 그랬네. 아, 이거.
아, 저는 다 만져봤는데
네. 달라요?
수정하는 측면에서 오후 2시에 어떤 분들에게 좀 어울릴까요?
지성 피부.
맞아.
지성 피부들이 이런 걸로 수정을 하게 되면은 다시 한다는 느낌.
그리고 얘는 이렇게 약간 프라이머 질감이라서 전에 했던 남아있는 찌끄레기랑 잘 뒤섞여.
지성.
새로 메이크업 한 것처럼 좀 보이게 해줘.
이게 네. 저는 이거 되게 저 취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발랐을 때 요 지금 제 피부 보는 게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어떤 피부인 것
너무
그죠, 그죠.
같아요.
남자들이 좋아하겠다, 이런 피부 표현, 그지?
너무 바른 것 같지도 않은데 커버는 되는.
완전 완전.
오후 2시 얼굴에 기름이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수정이 아주 필요한 상황입니다. 딱 하나의 쿠션으로 수정을 하셔야 됩니다.
헤라입니까? 아르마니입니까?
우리 하나 둘 셋 하자.
아, 또 갈까요? 마지막 가볼까요? 하나 둘 셋 가볼까요?
둘 다 넣으면 안 돼요?
안 돼요. 그런 건 없어요. 저희는 딱 하나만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오! 이렇게까지 들이받는다고요? <laughs> 진짜 안 짜고 하는 건데.
안 짰어, 우리 진짜.
안 짜요.
와, 대박이야. 그렇게 헤라가 착 감긴다. 그렇게 담백하다 해놓고.
아, 근데 지금 몇 승을 했는데 얘가.
<laughs> 그러니까.
아니, 진짜 좋아, 그거.
근데 마지막에 마음이 바뀐 이유는 뭐예요?
왜냐면 이런 타입이 제대로 완성도 있게 만든 브랜드들을 많이 못 봤어.
그쵸.
이걸 해냈다는 점에서 나는 큰 점수를 주고 싶은 거지.
좋기가 힘들어.
어려운 걸 해냈다는 점에서 덧붙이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너무 정리를 잘해주셔서.
네, 너무 정리를 잘해주셨는데 가볍게 피부 표현하는 게 제 취향이어서 이거 저는.
네. 네. 네.
이렇게 오늘 두 분의 취향 분명히 짜지 않았는데요. 서로 의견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두 분 다 한 제품.
아르마니 파워 패브릭 컨실러 밤 쿠션 오후 2시 수정하기에 좋은 쿠션이다 선택해 주셨어요.
아르마니 관계자분들 축하드립니다. 1등 하셨어요!
헤라도 축하드려요.
아, 헤라도 연승으로는 제일 많이 했어요.
<laughs>
2주에 한 번씩 두 명의 전문가가 두 개의 최신상을 뽑는 더블유더블뉴
오늘의 마지막 승자.
아르마니가 선택되었고요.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W는 모든 브랜드를 사랑합니다.
지극히 사적이고 지극히 주관적인 취향으로 제가 리뷰를 진행했기 때문에 top 10에 들지 못했다, 들었는데 1등하지 못했다, 너무 노여워하지 마시고요. 영상 궁금하신 분들 바로바로 구독하시고 알람 켜고 기다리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까지 남겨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이 있어요. 우린 돌아와요. 과연 W는 애초에 기획 의도대로 두 개의 제품을 남길 수 있을지, 두 개가 남아서 기획하신 기자님, PD님, 에디터님들이 함박웃음 치는 날이 올지 다음 3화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2주에 한 번씩 두 명의 뷰티 전문가가 두 개의 최신상을 뽑는 WW뉴였습니다. 감사합니다.